오늘 사실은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고, 조금 이제 시즌이 끝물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제가 요새 또 재밌게 하고 있어서 special guest를 모셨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배워보면서 재밌게 해보려고 그래요. 자, 이제 오징어만 잡으면 되는 거네. 이제 나올 시간 됐잖아. 각자 믿음이 있는 컬러로 한번 해보자고.
열심히 해봐야죠. <laughs> 힘들게 잡으니까 더 귀한 것 같네요. 오랜만에 오징어 여기도 보고. 어! 성환이 삼십까지!
와, 진짜 피딩이 지금 이제 시작인가 봐. 아, 오늘은 제 이제 주력인 배스가 아니라 바다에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무늬가 처음 해본 거는 한, 한 오, 육 년 전에? 그때 아는 지인 따라서 가서 그냥 몇 마리 잡아봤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재밌는지는 몰랐어요. 그랬는데 작년에 어떻게 하다가 무늬를 사이트 fishing으로 작은 애들이었는데 잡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귀인을 만나서 동쪽에 가서 귀인을 만나가지고 조금 요새 제대로 배우면서 하고 있어요.
어, 요만한 것들 엄청 많네요, 저쪽에. 아, 저는 아까 저쪽에서 고구마 사이즈가 쑥 왔는데 에기에는 반응이 없어요. 그냥 떠있기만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열여덟 살인 김지수고요. 기수 스텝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에깅한 지는 한 칠 년 차 정도 됐고요. 가물치나 배스나 다른 이제 민물 낚시도 많이 지금 하고요. 다른 낚시보다 에깅 낚시에 제일 자신이 있어가지고 주력으로 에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버트 캐스팅 할 때 굳이 앞으로 말고 뒤에서부터 이렇게 던지셔도 버트 캐스팅이 잘 돼요.
오씨. <laughs> 아, 여기 걸려서 그래, 여기 걸려서. 일단은 무늬 오징어가 저한테는 이제 배스 낚시는 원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였는데 지금은 약간 낚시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일이 됐잖아요. 근데 무늬 오징어는 저한테 이제 또 다른 취미인 것 같아요. 같은 낚시지만 뭐 너무 재밌는 취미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서 저도 좀 배우면서 같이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일단 에깅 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적당한 거는 이제 팔십에서 팔십삼 피트의 이제 미디엄 대나 미디움 라이트 대를 사용하시는 게 제일 적당하고요. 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 삼천에서 이천오백 에스 정도 사용하시고, 이제 라인은 요즘은 얇게도 많이 쓰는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영팔에서 영육호 추천드려요, 저는. 그리고 이제 쇼크 리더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호에서 이 호 정도 딱 사용하시는 게 적당하고요. 뭐 그러면 뭐 준비 다 <laughs> 끝나죠.
자, 이제 에깅 낚시를 해볼 건데요. 드래그는 힘으로 딱 이제 손으로 잡고 당겼을 때 이 정도 풀린 만큼, 드래그를 이제 너무 많이 풀어놓으면은 액션을 준 만큼 에기가 안 올라와요. 드래그를 많이 풀어놓으면은 에기가 바닥에서 놀기 때문에 드래그를 조금 잠가 놓고 한 힘을 줬을 때 이 정도 풀린 만큼만 딱 해주시면은 액션을 줬을 때 에기가 잘 놀아요. 되게 내가 액션 준 만큼 에기도 많이 움직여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사용할 에기는 이제 기수 에기 삼 점 오 shallow인데요. 오동목 나무로 만든 에기라 물이 먹으면 먹을수록 비거리도 더 좋아지고, 이제 딱 shallow는 이제 육 초에서 칠 초 기수 에기 shallow고요. 첫 번째 캐스팅은 이제 버트 캐스팅이라고 여기 일 번 대, 일 번 가이드 때 딱 맞춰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서 로드의 탄성으로 캐스팅 하시는 거예요. 이제 기본적인 액션은 short jerking high pitching, 이제 short jerking 주고 하이 피칭은 높게 올려주는 거. 이제 높게 올려주실 때도 에기를 그냥 이렇게 쳐 올려주셔야 해요. 이제 하이 피칭이라 해서 당겨주면은 에기가 이제 안 떠오르고 앞으로 오는데 높게 뛰어 올려주셔야 해요. 그 short jerking 줄 때는 손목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고, 이제 왼손은 고정, 핸들 잡은 손은 고정, 그리고 낚싯대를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쿵, short jerking 주고 하이 피칭, 이제 통통통 쳐주고 이제 높게 한번 띄워주는 게 short jerking high pitching이에요. 근데 이제 하이 피칭을 할 때 에기를 당겨주지 마시고 에기를 띄워줘야 해요. 에기를 높게 띄워줘야 해요. 당기면은 이제 앞에 여 같은데 박으면서 에기를 많이 찢어지고 많이 손실되고, 에기를 당겨주는 것보다 띄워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Short jerking high pitching만 줘도 모든 에깅은 진짜 오징어 한 해 다 할 수 있어요.
나도 이제 무늬 오징어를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러니까 배스 낚시 할 때는 이제 배스 낚시도 이제 루어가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잖아.
네. 네네, 그쵸.
이제 나는 배스 낚시에서는 가는 필드의 물색을 보고 루어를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에기도 색깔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음. 네. 그쵸.
근데 너가 썼을 때는 넌 어떤 생각으로 사용을 하는지, 뭐 로테이션을 할 거 아니야?
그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이제 색깔 안 따진다고 생각해요. 아무거나 던져도 오징어가 있으면 나오니까 이제 색깔 안 따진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해봤을 때 경험상으로는 애들이 속지 보고 많이 덤비는 것 같아요, 진짜.
어, 그래? 응. 그러면 너는 이제 필드에 가면은 뭐 어떤 색을 제일 먼저 던져?
아침에는 케이무라나 속지가 이제 케이무라나 은색이나 이제 골드 속지, 아니면 이제 고등어 같은 내추럴 컬러도 있죠.
어. 어. 어.
그런 거부터 먼저 던져봐요.
근데 케이무라랑 고등어는 완전 반대 아니야?
근데 이제 안에 베이트 피시들이 많으니까 이제 일단은 아침에, 그리고 고등어가 색깔을 보면은 은색깔도 좀 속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일단 던져봐요.
음.
아무거나 솔직히 처음에는 색깔 안 따지고 일단 무조건 던져서 지형 파악부터 해요, 저는.
어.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달이 떠 있을 때는 골드 속지 써도 되고 아무거나 써도 돼요. 아침이랑 똑같이 달이 떠 있을 때는.
음.
제가 경험상으로는 달이 떴을 때는 좀 골드 속지가 잘 먹히더라고요.
아, 너는 그랬어?
케이모라랑 골드 속지가.
어. 이게 뭐 사람마다 약간 믿음이, 믿음이 있는 게 또 있는 것 같아.
그쵸?
어떤 사람은 뭐 예를 들어 군함 그린 컬러가 짱이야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케이무라 짱이야, 뭐 체리가 짱이야 이런 사람이 있는데, 믿음에 따른 것도 있지 않나.
아, 음. 그쵸. 이제,
일반적으로는 뭐 물색이 탁하면 레드 속지를 많이 쓰는 게 맞나?
이제 물색 탁한, 탁할 때는 케이모라를, 케이모라 파랑 색깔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물 탁할 때는.
어, 어필을 위해서 그런 건가?
네, 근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저는 솔직히 낚시할 때 색깔 안 따지고 그냥 아무거나 던지거든요.
아, 그래?
네. 아무거나 잘 타더라고요, 오징어가 있으면.
어,
그래서 저는 한 마리를 이 색깔로 잡았으면은 다른 색깔로 바꿔서 또 잡아보고.
음,
그래서 무슨 색깔, 안 나오는 색깔이 이제 매장에 가면은 에기가 색깔별로 많잖아요. 저는 딱 거기에서 보고 사람들이 안 쓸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다, 이런 색깔부터 한번 집어봐요.
어, 왜?
그리고 네, 도전하는 게 좀 재밌고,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안 쓰는 에기 위주로 색깔 이상한 것들 <laughs>
도전하는 거야? 하창 반항을 많이 하시긴 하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아직은 좀 해가 높이 있으니까 한번 액션 연습도 하면서 각자 믿음이 있는 컬러로 한번 해보자고.
열심히 해봐야죠. <laughs>
오늘 안에 나올라나?
나오면 좋겠습니다. <laughs> 일단 시작 전에 바닥 지형 좀, 좀 탐사해보고, 이제 삼 점 오 노멀 에기 바닥을 일단 긁으면서 바닥 지형부터 한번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잘 날라가. 아, 요거, 이거 넘어와야 하는데? 아, 넘어왔어. <laughs> 요 앞에 중간에 여가 하나 있고 뒤쪽에는 푹 파진 부분이라 높게 올려줘서 저 열을 타고 넘어야 해요.
아, 한 가지 꿀팁 하나 있다. <laughs> 이제 한 가지 에깅의 꿀팁 드리자면은, 꿀팁이라 해야 하나 이게 거의 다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뭐?
액션 주시기 전에 한번 이렇게 낚싯대를 퉁 들어줘요. 이제 에기가 이렇게 박혀 있으니까 한번 퉁 들어주면은 이제 앞에 여가 있어도 에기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밑걸림이 전혀 없어요. 액션 줄 때 걸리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한번 퉁 하고 액션을 주시면은 걸릴 일이 없어요. 액션 주다가는. 이게 제가 계속 낚시를 해보면서 액션 주다가 되게 많이 걸렸었는데 이거 안 뒤로 많이 안 걸리더라고요. 액션 주다가.
<laughs> 아니, 근데 이제 뭐 이 jerk, jerking 액션을 주잖아, 지금처럼.
네.
근데 이게 나도 이제 처음 에깅을 접하면은 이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네.
소리 씩씩씩 막 소리 내고 막 막 하는 게.
아,
근데 이게 아무리 따라 하려고 해도 처음에 잘 안 돼.
네.
어떻게든 이, 어떻게 소리가 나지? 막 이렇게 따라해도 잘 안 돼.
음,
근데 이게 뭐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뭐 물론 뭐 저렇게 안 해도 잡힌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 건 아는데 이것도 한 방법이잖아.
그쵸.
근데 이게 참 신기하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굉장히 뭐 중요한 건지, 액션에.
음,
이게 액션을 위해서 소리가 나는 건지 아니면 뭐 약간 뭐 멋있어 보이려고 소리를 내는 건지.
솔직히 소리는 멋있어 보이려고 내는 게 맞죠.
아, 그래?
<laughs> 멋있어 보이려고 내는 것도 맞는데, 이제,
어, 너무 솔직한데?
어, 굳이 이렇게 소리 안 내도 돼요.
아, 그래?
에기만 그냥 소리 안 내고 이렇게 띄워주기만 해도 돼요.
지금 소리 나잖아.
<laughs> 그, <laughs>
겉멋이 들어있네. 깊이, 몸속 깊이 겉멋이 들어있네.
근데 소리 나는 건 솔직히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어,
근데 이제 띄워줬을 때 소리가 날 때가 더 액션이 잘 먹더라고요.
아,
소리 날 때가.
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주셔도 돼요.
음.
에기만 이렇게 올라오기만 해도 오징어들이 대부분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의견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 뭐 저렇게 소리를 안 내도 되는 건데 그러냐. 뭐 그래서 처음에는 근데 누구나 이걸 따라한단 말이야.
그쵸.
어떻게든 이 소리를 내려고 나도 연습은 하고 있는데 막 아무리 해도 막 잘 안 되고 어깨 아프고 팔 아프고.
음,
아, 그러면 일단 소리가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아닌 거네.
에기를 어떻게 띄워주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박자가 안 맞아.
어, 근데 에깅 낚시 할 때 보면은 진짜 액션 줄 때 저는 박자를 맞추는 것 같아요. 저 오징어 낚시 진짜 처음 했을 때 엇박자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리듬 타면서 낚시해요.
어.
<laughs> 캐스팅 할 때도요, 리듬으로 캐스팅해요. 왔다가 갔을 때 퉁, 퉁, 슈. <laughs>
어, 하나, 둘, 셋.
박자가 딱 있어요.
어.
<laughs>
슬슬 이제 피딩 타임이 가까워 오니까 마지막 질문. 무늬오징어 할 때 지켜야 될 뭐 예의 같은 게 있나 해서 주의할 거나 예의나, 우리나라가 또 동방예의지국이라 또 그런 거 지켜야 되거든.
어.
싸우면 안 되잖아. 근데 낚시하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분이 저한테 크로스를 해도 저는 서로 기분 나쁘면 안 되니까 제가 먼저 그냥 죄송합니다 얘기하고 제가 풀어드리고 사과를 해요, 저는.
음, 어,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사과도 없이 제 거 줄 그냥 잘라먹은 사람들도 많아요.
그건 좀 너무하네.
근데 이제 낚시하실 때는 항상 간격 한 삼 미터 정도는 유지하면서 에깅 낚시 하시면은 이제, 그리고 정면으로만 던지시면은 이제 거의 크로스 될 일 없고 뭐 트러블 생길 일도 없죠, 사람들끼리.
어, 어. 그러니까 이런 데는 자리 싸움이 굉장히 심한 것 같더라고. 근데 이제 또 테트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잖아.
엄청 위험하죠.
어.
그래서 항상 구명조끼랑 이제 안전화, 등산화 같은 게 이제 물 젖은 데서는 갯바위화가 괜찮은데 테트라 매끈매끈한 데는 갯바위화가 미끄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등산화 같은 게 더 안 미끄럽고 안전한 것 같아요.
음,
물 젖은 데만 조심하신다면은 이제 물 젖은 데랑 저렇게 초록 색깔 팔에 있는데 저것만 조심하시면은 테트라에서 좀 안전하게, 위험하지만 그나마 안전하게 낚시는 할 수 있죠.
음. 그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네 말대로 구명조끼는 항상 진짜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오징어만 잡으면 되는 거네. 이제 나올 시간 됐잖아. 아직 아니야?
아, 지금부터 나오면 좋죠. <laughs>
이제 슬슬 나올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이제는 글, 질문은 <laughs> 그만하고 좀 이제 낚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좀 오징어 좀 보여줘봐.
오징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저. <laughs> 냉수대 때문에 이게 핑계라고 <laughs> 해야 하나, 이게.
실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 <laughs> 에깅 낚시에선 제일 중요한 거는 에기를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수심층을 알면은 오징어 공략하기가 되게 편하니까 일단 처음에는 바닥을 찍고 그 다음부터는 거의 대부분 바닥을 안 찍고 중층에서, 아니면 이제 수심층을 아니까 바닥 안 찍고 이제 초를 세는 거예요. 미터당 몇 초니까 이제 그에 맞춰서 바닥 안 찍고만 그냥 바닥 앞에서만 움직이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 제가 일 미터를 뛰었으면은 이제 shallow니까 육 초를 가라앉히면은 다시 바닥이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공략하시면은 오징어 잡기 더 쉬우실 거예요. <laughs> 바닥 지형 읽기도 더 편하고요. 오징어 얼굴 좀 보자, 씨. 어우, 되게 힘드네요. 와, 오징어 낚시 왜 이렇게 어렵냐, 오늘. 저번 주말에도 상황 진짜 좋았는데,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정말. 던질 힘도 없어. <laughs> 일단은 못 잡은 게 되게 아쉽네요. 아, 어렵습니다. <laughs>
원래 카메라 있으면 더 안 나와. 원래 조금 남쪽, 전라남도나 이쪽 뭐 아래쪽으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 기상이 그쪽이 안 좋아가지고 부랴부랴 여기 처음 와보는 포인트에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 쉽지 않았네요. 일단 저는 뭐 그동안 궁금했던 것도 많이 물어봤고, 액션, 이게 사실은 낚시를 잘하려면은 옆에 잘하는 사람을 많이 따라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면서 많이 좀 배운 것 같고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봤고, 그래도 오늘 배운 걸로 가지고 뭐 아직 시즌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니까, 또 제주도는 뭐 일 년 내내 한다 그러던데,
네, 사계절 내내 가능하죠, 제주도는.
뭐 제주도를 한번 가서 뭐 복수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내년 시즌도 있고 내후년 시즌도 있고, 뭐 낚시가 뭐 일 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또 같이 가요. <laughs>
어, 오늘 고생 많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징어. <laughs>
<laughs> 아, 와, 진짜 이렇게까지 안 나올 줄 몰랐어요.
아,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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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 아.
아우, 감자 사이즈 한 마리 나왔네. 이제 조류가 졸등에 던지니까 조류가 약간씩 가면서 이제 스풀 열어줘서 퍼리폴 시켜서 드리프트 시켜주니까 툭 하는 느낌이 들어서 후킹하니까 감자 사이즈의 오징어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와, 드디어 나오네, 드디어 나와.
진짜 귀한 오징어다. <laughs> 무늬 오징어가 야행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제 시작인 것 같아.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딩 타임이.
진짜 와, 너무 예민해요. 어우, 힘들게 잡으니까 더 귀한 것 같네요. 오랜만에 오징어 얼굴 보고. 아, 역시 피딩 때는 오징어가 꼭 나와주는 것 같아요. 저녁 딱 피딩. <laughs> 수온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은 꽝치겠구나 라는 생각하는데 카메라 끄자마자 바로 나와주네요.
자, 나도 빨리 해야겠어. <laughs> 던져야겠어.
심해하는 법이 되게 간단해요. 그 눈과 눈 사이 이 가운데 부분 있죠. 이쪽을 이 가운데를 가운데 조금 안으로 집어넣어서 축 찔러주면 반쪽 심해됐죠. 이렇게 양쪽 다 하고 다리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다리를 하면은 먹물을 애들이 쏘더라고요. 다리까지 심해하면은. 왔어 왔어. 어! 성화의 삼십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촉수 하나, 촉수 하나. 하나 다가가야겠다. <laughs> 오.
와, 진짜 피딩이 지금 이제 시작인가 봐. 지수가 먼저 잡고 그 사이에 바로 던졌네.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왔어. 와, 무늬오징어 색깔 너무 이뻐. 아! 이카펀치 촉수 하나 걸려 나왔어. 근데 진짜 하루 종일 고생해도 이거 와, 어, 팬더 마크 있다. 팬더 마크 있어. 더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무늬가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 무늬가 있잖아요. 이게 위험 신호를 알리는 거라 그러더라고. 주위 동료들한테. 더 있다는 소리야 지금. 피딩에 맞춰서 지금 막 들어오나 봐. 빨리 더 해야겠어. 어! 오케이.